비전 지뢰를 소환합니다 라고 되어 있거든요.
네.
하면은 어 이제 적당히 한 보자 한 요거 두 배 정도 되는 크기의 원이 생겨요.
네.
밟으면 터지거든요. 밟으면 터지면서 공대 전체에 피해가 들어가고 본인한테는 비전 피해를 입을 때마다 기절하는 디버프가 걸리는데 얘는 끊임없이 비전 피해를 입히고 그리고 결정적으로 채팅창에 누가 밟았는지 떠요. 예, 제일 악랄한 스킬이거든요. 이게 공대 파괴자가 누군지 진짜 너무 명확하게 보여줘가지고 발뺌도 못해요, 이거는.
그래서 파괴 공명.
네.
아하.
그래서 공대 파괴 공명인데 이게 뭐 지금은 힐로 뻐길 수 있는데 밟으면 본인 손해니까 죽을 수도 있거든요. 진지하게 말해서 지금 힐로 어떻게 되긴 하겠지만.
우리 간만내 세 분들은 피통이 작아서 죽을 것 같습니다.
예.
네, 저 죽을 것 같은데요.
예, 못 살릴 거예요, 아마.
네.
이게 어, 원거리 대상을 찍고 쓰거든요.
이러다 죽어.
그러니까 지금 이제 저한테 징표를 박아놓을 건데 잘 보이게 세모를 할게요.
음,
일단 공대 원거리 본진은 세모에서부터 지금 이 선 따라서 이렇게 원형으로 이동할 거예요. 보스는 가운데서 가만히 있을 거기 때문에.
네.
그래서 딱 이제 다 같이 뭉쳐 있다가 바닥이 생겼다 이러면은 생기고 나서 피해도 안 늦어요. 근데 먼저 이제 캐스팅 하는 거 보고 피해버리면은 앞에 생기면은 뒤에서 따라오다 밟겠죠. 그러니까 바닥 깔리는 거 보고 피하고 보고 피하고 이것만 반복하시면 되고,
참 쉽다.
네, 이게 일 페이지는 그게 다예요. 근데 이 페이지에서 깔렸을 때는 이게 걸린 사람이 지금 제가, 제가 여기 있는데 제가 만약에 걸렸다, 이 페이지에서 걸렸다 이러면은 딱 요 크기만한 감옥이 생겨요. 이 밖으로 모아, 나가면은 순간이동으로 여기 다시 돌아오게 돼요.
음.
그러니까 요 안에서만 피해야 되는 거예요. 가다가. 그러니까 툭 하고 다시 이제 가서 밟는 경우가 생기기 때문에 이 페이지에서는 요 안에서만 피해야 돼요.
오, 이- 이렇게 좋은 경고제가 있다니.
충분히 피할 수 있거든요, 거리가. 나머지는 그냥 안전하게 피하시면 되고. 그리고
걸린 사람이 한 명만 걸려요, 이게 이 페이지 때.
예, 걸린 사람한테만 걸리고 자기한테 생기면 딱 알 수 있어요. 집중하고 있으면 보여요. 하고 삼 페이지에서 걸렸, 삼 페이지에서 걸렸다 이러면은 별건 없고 그냥 오래 걸려 있거든요. 그냥 똑같이 피하면 되고, 사 페이지에서 걸렸다. 사 페이지는 기본적으로 공대가 한 군데서 안 움직이고 갑자기 급하게 막 산개를 할 텐데 그 지뢰가 점점 커져요. 그러니까 이제 도망치다가 그 안 밟게 조심해야 되는데 뭐에 도망치는지는 지금 설명해 드릴게요. 어, 혼돈의 징표라는 스킬이 있는데 그 일단은 기본적으로 탱커한테 거는데 그 혼돈의 징표가 터지거든요. 일정 시간 후에 팔 초인가? 팔 초에서 삼십오 미터일 거예요, 아마. 그게 아마 저기 쿠키파님이 걸릴 거고 쿠키파님이 달고 도망갈 거예요. 일 페이지는 이제 도망을 갈 거고, 그리고 이 phase는 본진으로 순간이동돼요.
본진으로.
걸리면서. 그럼 알아서 도망갈 거예요. 영도 써서. 근데 삼 phase는 걸리면은 못 움직여요. 그러니까 멀리서 도발해서 할 건데 혹시나 실패하면은 뭐 다 같이 죽으면 되는데, 피해라고 하면은 제가 뭐 급하게 갑자기 이제 쿠키파한테서 피해라 이러면서 동그란 징표에서 뭔가 터진다는 얘기니까 그 반경 삼십오 미터 안에 들어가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럴 일이 없었으면 좋겠네요. 그리고 사 phase에서 걸리면은 <laughs> 좀 길죠. 아직 반 정도 남았어요. 사 phase에서 걸리면은 혼돈의 징표 터지면서 커다란 공 같은 게 여덟 개가 사방으로 터져 나와요. 맞으면 아프겠죠. 피하면 되고, 공 피할 때 아까 그 이제 바닥 깔린 거를 안 밟아야 되는 거예요. 그 최대한 이제 자기 이동기, 뭐 철수, 구르기, 비룡차기, 전멸 이런 것을 써주시고, 그 자신 없으면 그냥 이제 걸어서 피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 <clears throat> 불가사의한 피조물, 쫄 소환할 거예요. 보이드워크 같은 거. 그거는 어, 살아있으면은, 살아있으면은 계속 공대에 이제 계속 피해가 누적돼서 들어와요. 그러니까 최대한 쫄이 나왔다 이러면 무조건 쫄부터 패 죽여야 되는데, 다른 phase는 뭐 알바 아니고 저기 뭐야 이 phase에서 쫄을 죽이면은 펑 터지면서 뒤로 밀쳐나거든요. 아까 전에 뭐 밀쳐나는 게 있었나 하여튼 있었을 건데, 밀쳐날 때 자기 이제 뒤쪽을 확인을 하고, 뒤쪽에 만약에 비전 지뢰가 깔려있다 그러면 뒤로 밀쳐났을 때 떨어져서 밟겠죠. 그렇게 되지 않게 최대한 이제 자기 등 뒤를 확인하시고, 그러니까 근딜분들은 원거리 쪽을 바라보고 딜하시면 돼요. 원거리를 등지고 있으면 밟을 확률이 높아지니까 아마 해보시면 이해 가실 거예요. 그리고 파장의 회오리를 쓰면은 그
<laughs> 힘 빠진다.
파장의 회오리 파장의 회오리를 쓰면은, 자 제가 만약에 보스라고 치고 파장의 회오리를 쓰면은 어 이런 걸 쓸 거예요.
우와.
오.
예.
오.
피함, 그냥 앞으로 나가면서 피하면 돼요. 그냥 맞기는 무조건 맞는데 밀쳐낼 때도 있고 좀 아플 때도 있고 뭐 그런데, 이게 이제 가만히 있으면 여러 틱 맞는데 앞으로 뚫고 나가면서 맞으면 한, 한 두 틱, 세 틱 정도로 맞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파 회오리가 온다 이러면 맞으면 되고, 음, 그리고 잠시만요. 그 다음 남 사이 phase가 있는데 마지막 설명이에요. 사이 phase가 있는데 얘가 이 페이지, 아니 일 페인가? 잠깐만요. 다 펼쳐놔서 모르겠네. 이 페가 끝날 때랑 사 페가 시작하기 전이랑 중간에 충전한다고 갑자기 공중으로 떠서 이제 막 기모을 때가 있어요. 그때는 얘를 못 때리고, 지금 저희 들어왔던 문 있죠. 지금 뭐 저기 보자, 세모 찍은 곳 이쪽에서, 이쪽에서 쫄들이 갑자기 막 뛰어나올 거예요. 쫄들 뛰어나서 하나는 여기 세모에 있고 하나는 여기 다이아로 들어갈 거거든요. 이게 장풍을 쏘는데 스플래시예요. 그러니까 타겟팅이 되면은 공대에서 근처에 사람 없게 떨어져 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laughs> 그 뭐지? 지금 저쪽에 제가 가고 있는 방향에 지금 번쩍거리는 돌멩이 있죠. 저기서 쪼매난 보이드워커들이 계속 기어 나올 거예요. 이거를 쪼를 잡아야 되는데 쪼를 잡을 때마다 폭발해서 공대 전체에 피해가 들어오는데 그거는 힐로 뻐겨야 되니까 뭐 띄엄띄엄 잘 잡으시면 돼요. 그거는 저희가 잡을 거 아니고 탱커들이 잡을 거예요. 탱커들이 알아서 피 조절하면서 잡을 거고 나머지 딜러들은 전부 다 이제 다이아에 있는 것부터 잡고요. 다이아에 있는 법사부터 잡고 세모에 있는 법사부터 잡으면 돼요. 그리고 마지막 사이패 때는 한 마리가 더 나오는데 가운데서 이제 해골 파쇄자라는 덩치 큰 애가 하나 나오는데 그때 걔를 제일 먼저 잡아야 되고요. 탱커는 고개 돌리는 게 알아서 할 테고. 하, 예, 뭐 대충 설명 끝난 것 같은데
그거 녹, 녹찬이 그거 녹찬이 옴무 옴무 특성 있어요 지금.
하나도 모르겠죠.
예?
옴무 특성 있어요.
예.
그럼 옴무 타세요.
운무가 편해요. 운무는 근접, 예, 재활도 있고 근접 판정이라서 그 바닥이 운무한테는 안 깔려요.
재활 재활 써야 돼.
지뢰.
업무가 음,
예상으로 세 명 죽습니다.
업무, 업무로 바꿀까요?
네.
음, 그렇죠. 딜라인 어차피 차이 없을 거고. <laughs>
근데 진짜 마르고크는 처음 와서 처음 설명 한 번 듣고 안 죽었다 이러면 진짜 잘한 거예요. 죽어도 뭐 이해해요. 죽을 수도 있죠.
아,
맞아. 우리도 처음 처음에 잡을 때 엄청 많이 죽었잖아.
네, 잘 보이는 데서 죽어야지.
이 뭔데 이거 무슨 행위예술이야?
<laughs> 뭐하냐 여기?
아,
아,
저기 <laughs> 판단에
<laughs> 야, <laughs>
<laughs> 판단에 나는 판단에 자는 모션 볼 때마다 너무 웃겨가지고 좀.
갑시다.
갑시다.
네, 시죠.
녹으신 거예요, 근데.
파이팅!
일단 징표를 좀 새로 박을게요.
업무를 다 해야 되나.
아이고. 사이패 때는 별표부터 잡고 X부터 잡, X 잡고 그렇게 할 거예요. 그리고 공대 시작 위치는 여기 네모에서 시작할 거고 탱커는 중앙에 있을 거예요. 원춘님 혹시
녹찬이 특성 지금 바꾸세요.
천천히 준비되면은 갈게요.
예,
천천히
예, 원춘님 묵무 타시면은 갈게요. 독차님은 일단 이제 다 같이 이제 저 세모 따라서 바닥 피하시면 되는데 귀, 귀찮다 나는 살아야겠다 이러면은 그냥 저 멀리 가시면 돼요. 어차피 운무한테는 안 깔려요. 그리고 공대는 이 방향으로 움직여서 최종적으로는 저기 중앙 입구 들어온 쪽으로 가게 될 겁니다.
뭐 된 거 같. 예. 저,
아직 안 됐어. 여기 시체 하나 누워있어.
아, 제가 이거 건드리잖아.
<laughs>
아무 생각 없이.
잠깐만, 이거 만화 채우고.
자, 녹사님 물, 물 하나 마시시고 만화 채우시고.
네.
그 재활 단축키 올려놓으셨죠?
재활요?
네.
재활이 뭘까요?
어, 좋은 거예요.
재활이 무슨 스킬이죠?
그 공대 전체 피해복 플러스 디버프 한개 해제.
아, 백렙 스킬이구나.
네.
네?
그게 뭐 드루 평온, 뭐 신사 천상의 찬가 뭐 이런 것처럼 공생기라고 해서 공대 생존기인데 재활이 필요할 때가 있어요. 그거를 제가 재활 써달라고 부를 거예요. 하면은 그때 써주시면 돼요.
알겠습니다.
네.
참 쉽죠.
네, 뭐 나머지는 이제 뭐 석상 꼽아놓고 탱커 힐 주셔도 되고 아니면은 공대 피 봐주셔도 되고 태약지세로 딜하면 하면 돼요.
왜 태양 왜 좋은데 왜요?
아, 저 별로 안 좋아해요.
아. 가요.
태약지세 꼭 저거 뭐야 뭐였지? 아, 뭐, 하- 뭔 말 하려 가시죠. 버프 한번 돌리고
어,
바로 갈게요. 십 초.
다 준비되셨나?
탱커는 뭐 말해도 잘 알 거라 믿습니다만.
파이팅!
네.
어, 아니구나.
뭐 방구 소리 같은 게 들렸는데 방금 전에.
네. 일단 녹차님 저 세모로 뭉치세요. 커생님도 붙어주세요. 아, 낙인 얘기 안 했다.
맞다, 낙인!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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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낙인. 자, 사중첩 되면은 뒤로 나가시면 됩니다. 낙인도 터지거든요. 파괴 공명 바닥 깔리죠. 피해요. 이제 이제 피해요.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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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왼쪽, 왼쪽, 왼쪽.
오, 나이스.
네, 아슬아슬. 아, 저거구나.
이거 뭐야?
뭐야? 뭔데, 이거?
어, 이 페이지예요. 자, 혼돈의 징표 걸렸고, 라이트님
라이트님 혼증이야. <laughs> 아! 아, 다 죽어요.
어,
이거 뚫고 나가시면 돼요. 밀려나죠? 뚫고 나와서 다시 세모로 뭉쳐주세요.
대박.
지금 쫄부터 녹이면 되고 이렇게 뒤로 튕겨나거든요. 그거만 그냥 알고만 계시면 되고, 파괴 공명 깔릴 거예요. 깔리면 왼쪽 피하시고요. 오케이. 지금 저 녹차님 그거 걸리셨었죠?
예, 비장 경로이고.
네. 네. 그 어디까지 나갈 수 있는지 보이죠?
네.
네. 그 이제 다시 들어오시면 돼요.
왼쪽으로 피하시고 다시 뭉치시고 회오리 올 거예요. 혼진 걸리고 나서 바로 올 거예요. 쿠키파님 돌진 받고 영도 뛸 거고. 예, 저게 베스트예요. 앞으로 뚫고 나오세요. 세포 감사. 다시 뒤로 들어오시고 쫄, 쫄 볼 거예요. 죽손 감사. 예, 지금 오른쪽 거 점점 커지잖아요. 저거를 밟으면 안 되고 바닥 깔리면은 왼쪽 자기한테 뭔가 걸린 사람은 그 범위 안에서. 자, 사이 페이지거든요. 자, 지금 일단은 세모로 다시 모여주시고 원거리 세모로 모여주세요. 뒤쪽 안 봐도 돼요. 지금 쫄 나왔죠? 그 왼쪽 거부터 왼쪽 거부터 딜해서 녹여주세요. 그리고 나머지는 뭐, 네, 걸리면은 이제 이렇게 혼자 떨어져야 돼요. 지금 장풍 쏘잖아요. 이게 플래시, 스플래시거든요. 셀리님 빠지시고, 오케이. 자, 지금 그냥 쫄 다 밀어주시고 드루미님 힐해주시면 될 거예요 아마.
뭐야, 저 다 잡았네 저거.
오케이. 지금 쫄이 팔 초 더 나올 거예요. 한 덩이 더 나올 건데 사 초 안 나오겠구나.
한 번 더 나와요. 마지막까지.
아, 오케이. 삼 단계 다시 세모로 모여주세요. 조금 뒤로 올 거예요. 조금 뒤로 와요.
힐, 힐 반지는 혼자 사용해도 되지?
뒤로.
어, 상관없어.
네, 님밖에 없어요.
어.
대표님 글로 그쪽 있으면 안 돼요. 세모 쪽으로 세모.
쓰면 안 돼요.
이거 막패야?
가운데로.
아니잖아.
삼 패, 삼 패.
한 패요. 왼쪽으로. 왼쪽으로 피해요.
Mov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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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ving.
삼 패, 삼 패.
배 잘 빠졌어요.
낙인 걸리면은 혼자 빠지세요. 지금 뭐 철수 같은 거 써서 뒤로 빠지시면 되는데 낚시님 빠지셔주고
낚시님.
어?
낚시님한테 빠져줘요.
다 튀셈!
녹차님.
다 튀셈! 님들 다 튀셈! 다 튀어! 다 튀자요!
네, 저러면 피했다는 거 터지거든요. 회오리 밀려나서 바닥 안 밟게.
진영 다시 진영 다시.
회오리 두 번 와요. 한 번 더 올 거예요.
어, 이번, 이번에 저분들 좀 위험한데?
이거 피하고 나면 앞으로 와면서 맞으시고. 녹차님 그냥 맞으시면 아파요 이거. 한 개 더 올 거예요.
피해요 피해요.
회오리, 어, 세모로 와요.
어 위험하다 저거.
세모로 피하고 나서 세모로 와요. 짱 뭉쳐요.
그렇게 혼자 그거
타겟팅은 쫄.
삼 패니까 어차피 낙인 그냥 볼 거예요. 들어오세요. 왼쪽으로 피하시고. 만약에 이상하게 피했다 이러면은 돌아서 그냥 다시 오면 돼요. 오케이, 그렇게. 회오리 올 거예요.
칼중첩.
아이씨.
오케이.
나이스.
중앙으로 오시되 바닥 안 밟게.
왜 여기 깔려있냐?
<clears throat> 음, 누군가 저기 있었으니까 저기 깔렸겠죠.
약탈자부터.
자, 가운데 지금 문 열리고 뛰어온 애 있죠? 저거부터 잡아요. 그리고 시선 집중 걸리면 혼자 빠지고요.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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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야, 나 아파. <laughs>
비생 깔았어요. 그 다음 왼쪽 거 잡아주시고.
줄 터트린다.
쫄 잡, 자자자자자자.
어, 잠깐만.
왜, 왜, 왜?
공대 피 보고 좀 터트려 좀.
<laughs> 칼폭 돌았는데.
가셀님 죽을 뻔했잖아.
아니, 이게 몇 명이 피가 이십만 밖에 안 돼서 위험해, 위험해.
아, 맞네.
이십만이 문제가 아니고 가셀님이 죽을 뻔했잖아.
<laughs> 아, 저기 커승님 아니었어요?
아이, 잘 살아남겠지.
나는 커승님인 줄 알았어. <laughs>
제가 만피 채우고 있었고. 다음 페이지. 자, 지금부터 본진 없어요.
그.
그냥 흩어져요.
블러드, 블러드.
본, 제 시간 왜곡.
시간 회복.
영웅심.
시간 회복. 해피니 시간, 시간 회복.
시간 왜곡, 시간 왜곡.
제피님 영웅심.
오케이.
오케이. 자, 지금부터 바닥 보시면서 바닥 하나 깔릴 거예요. 피하고. 드로기님 피하고. 오케이.
근데 혼진까지 제가 계속 맞을게요.
낙인 걸리는 거 무시해요. 피하기 힘들어지니까.
그 전에 잡겠는데?
낙인은 잘 뺄 거고. 오케이, 혼진 없다.
오케이.
아, 나이스.
맞았어요.
야, 삼 회가 금방 끝나니까 좀 할만하네.
어, 목걸이.
그러게요.
오, 민천 목걸이.
다빈체.
저거 탱, 탱, 탱반지잖아.
생반지. 이거 다 녹차님 건데?
어, 고르가 나왔다.
<laughs>
<laughs>
아, 이분들 그러고 보니까 저거 인장 안 사오셨지?
아,
지금 폭풍방패 가서 사면 되잖아.
아, 맞네.
그게 뭔가요?
아, 근데 굳이 그렇게 해서 먹을 필요 있다 뭐.
그,
그래.
음.
그래.
오르가 멋있네.
음,
쉽게 잡았네, 그래도.
어, 그러게.
아무도 안 죽었네요.
예,
그러게.
고생하셨습니다.
잘하셨습니다.
제가
잘하셨습니다.
다행이네. 바닥 아무도 안 밟으셨지?
그러니까 쩔어.
아, 진짜 어.
와, 대박.
봤어.
일어서서 했어요. 자리에서.
<laughs>
<laughs>
아, 이게 이게 저 세 분들 말고 저희 중에 한 명이 밟았어요. 웃긴데.
아, 내가 밟을까 한번. 아.
내가 밟을 걸 그랬나?
아.
셀리님 공속 켜고 밟지 그랬어요.
아.
그리고 저게 뭐지? 뭐 아마 다시 올 일 없긴 하겠지만 아까 그 낙인 같은 거 있잖아요. 혼자 터지게 되는 거.
네.
그런 거 냥꾼 같은 경우는 공절을 켜고 터트리면은 오십 퍼센트 깎여서 들어오거든요, 데미지가. 그러니까 냥꾼은 공절 같은 걸 잘 돌리면은 아마 군단에서 좀 너프 될 거긴 한데. 아무튼 뭐 저도 본캐가 냥꾼이라. 아무튼 뭐 네.
고생하셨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이제 오버워치 하러 가시죠.
아, 재활 콜 안 했다.
아, 맞네.
아, 갓재활.
성우도 안 썼어, 나.
맞다. 아까 그 급할 때 재활 불렀으면은 아까 아마 한 타이밍 늦어서 셀린 죽었을 텐데.
<laughs>
까비.
아.
이게 이제 세 분이 뭐 냥꾼은 이제 없는데 아마 분당 가면 생길 거긴 한데 분당 가면 치타상을 그거 이제 버프로 공장이 부를 거고요. 아마 제피님은 시간의 곡을 부를 거고요. 공장이 블러드 블러드 쓰라면 블러드 쓸 수 있는 클래스가 법사, 주술사, 냥꾼 뭐 이런 게 있어가지고 하고 녹차님은 재활을 부를 거예요. 아마 운무로 가시게 되면은 뭐 그 정도는 이제 공장이 뭘 부른다 이런 거는 뭐 모-, 모르면은 길드에 있는 분들은 물어보세요. 전부 다 똥팽이라서 다 알고 있거든요.
무슨 소리지?
아무나
저 같은 라이트 유저가 또 어디 있다고.
아무 쿠키판을 자꾸 물어봐도 알려줄 거예요.
아무 쿠키판.
네, 수고하셨습니다.
세상에 나 같은 라이트 유저가 또 어디 있다고.
아, 근데 진짜 오랜만에 하니까 당황스럽네.
수고하셨어요.